이거는 찹쌀풀은 차가운 물에 녹이는 거야. 이렇게 녹여가지고 끓인다. 물 뜨거울 때 찹쌀 내면 엉거리 막 덩어리지거든. 그래갖고 기대가 해주세요. 이래가 다 찬물에 녹여가지고 이제 불을 붙이는 기라. 그냥 서서 이렇게 끓을 때까지 주시는 거야. 주시면서 가장자리가 보글보글 거품이 올라오면 끄면 되는 게, 그러면 찹쌀풀이 다 익습니다.
음.
찹쌀풀을 끓여가 김치에 넣어야 김치가 입에 착착 달라붙으면서 맛있거든. 보글보글 끓으면 꺼가지고 식혔다가 이제 김치를 담습니다. 전구지가 딱 한 단요. 손으로 양손으로 딱 한 단이에요. 한 단. 딱 한 단만 담을 거예요. 김치 맛있게. 그냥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주세요. 삼, 세 개 정도 하면 되겠어요. 응. 당근만, 당근을 조금만 썰게요. 색깔 내기 위해서. 너무 푸른색만 있으니까 보기가 싫잖아.
없어도 되죠.
없어도 되지요. 뭐. 근데 기왕이면 좀 붉은색이 들어가면 보기가 좋지. 음. 조금만 할 거야. 많이 하지 말고. 양파도 좀 썰어줄게요. 양파가 들어가면 맛있어요. 음. 너무 잘게는 가늘게는 하지 말고 적당하게 한 개 정도 여차. 됐어요. 아까 전에 찹쌀풀 끓이는 거 있죠. 이거를 넣는 거예요. 딱 두 컵 정도 넣을 겁니다. 음, 아, 두 컵. 멸치액젓. 아, 여기다가 올리고당 반 컵이지, 반 컵. 이거를 올리고당을 넣으면은 김치가 감칠맛이 나. 이거 올리고당 넣는다고 김치가 단 게 아니고 감칠맛이 나지. 자, 바로 멸치 반 개.
부추는 살살 이렇게 만져야 돼. 안 그러면 풋내 나, 풋내. 이래가지고 통에 이어놔면 삭는다 이제. 어이구야, 한 단 삼 양 많네. 어이구, 됐다. 이래가지고 통에 넣을 거야 이제.